자, 드디어 이제 대망의 다섯 번째 차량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배달의 딜러 수입차 특가전 마지막 차량, 대망의 마지막 차량, 정말 미친 미친 연비와 어?
미친 염, 나, 나 깜짝 놀랐잖아. 욕하, 욕하시는 줄 알았잖아.
어, 미친 연비와 미친 정숙성과 어?
음. 맞습니다.
잔고장률 없는 차로 유명한, 네, 마지막 차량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는 누구? 배달의 딜러 렉서스입니다.
배달의 딜러!
렉서스 씨티 이백 에이치 컴팩트 해치백 차량이고요. 자, 이천십일 년식 단 오만 킬로. 몇 킬로요?
오만 킬로.
오만 킬로. 완전 무사고 천삼백육십만 원입니다.
네, 천삼백육십만 원이고요.
야,
어, 오늘 저희가 총 다섯 대 지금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 키로수가 다 십만 킬로 다 이하입니다.
네,
예, 연식 대비 키로수가 굉장히 짧다는 거 자신 있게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수입차인데 만약에 하자가 생겼을 때, 고장이 생겼을 때 수리비가 많이 드는 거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차량 단 한 대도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네. 야, 자, 지금 이천십일 년식입니다. 근데 아니 오늘은 전체적으로 진짜 뭐 십 년식도 있고 십일 년식도 있고 그렇긴 한데요. 아, 너무 관리를 잘, 잘 해놓으셨어 진짜로. 이거 봐.
지금 정면으로 보시는 보닛 상태랑 지금 뭐 앞 유리 상태 보시면요, 뭐 광이 번쩍번쩍 살아있고 스월 마크나 그런 돌팀 하나도 없는 모습 보여집니다.
예. 아니 관리를 진짜 너무나 잘 해놓으셨어.
뭐 헤드라이트 양쪽 보셔도 범퍼 보셔도
예, 헤드라이트, 뭐 그, 여기 크롬 장식 다 그냥 아주 관리들이 진짜 무슨, 저 봐보세요.
맞습니다.
면봉으로 진짜 이렇게 이렇게 닦은 사람처럼 이렇게 그렇게 관리를 해놨다니까.
아, 뭐 무슨 그 세상에 이런 일 같은데 보면은 그런 분들 계세요.
어, 어, 어,
엔진 막 본넷 열어가지고 구석구석 닦, 닦으시는 분들.
어. 어, 뭐 자동, 어, 뭐 자동차 관리 달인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 뭐 병적 관리 달인.
어, 맞아요. 맞아요.
아니 세상에 이렇게 상태가 너무 좋아요 지금.
네, 맞아요.
예, 그리고 쭉 이제 이건 차량이 또 해치백이다 보니까 쭉 이제 뒤통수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뭐 전반적으로 휠 컨디션이라든가 타이어 상태 굉장히 훌륭하다는 거, 그리고 타이어 안 가셔도 될 정도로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 완, 이건 뭐, 뭐 묻지도 뭐, 뭐 따질 필요도 없고.
예. 지금, 지금 한 이만큼 들어갔어요. 이만큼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돈 굳었다는 거 말씀.
예. 어, 네, 돈 완전 굳는다는 거.
네. 그리고 보시면은 뭐 운전석 도어, 그리고 보조석 도어 보시면 상당히 깔끔합니다. 하지만 이게 지금 십일 년식이잖아요. 십 년 됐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생활 흔적은 조금 있어요.
이거 이런 거 제가 알아요. 저기 인스타 같은데, 어?
음, 약품 있나?
인스타나 어 인스타나 저 네이버에 보시면은 이거 금방 없어집니다.
근데 십 년 된 차량 치고 이 정도는 진짜 그냥 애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애교에 애교 완전히.
애교. 네.
네, 뒤에까지.
저 보실게요.
네.
트렁크도 뭐 널찍합니다. 예, 널찍하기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 그 주부님들, 주부님들이 많이 타고 다니시는데 뭐 연비 좋기 때문에 시내바리 타실 때 거의 공짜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예, 공, 그냥 공짜야, 공짜.
어, 아, 진, 진짜 이 차량은 그 아직도 그 새 차 가죽 냄새 같은 게 트렁크 쪽에선 나네.
지금, 지금 보시면은 이런 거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상태가 너무 좋아. 예.
예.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예.
이거 지금 빗물 조금 묻어 있는 거죠, 저 위에.
예.
어, 너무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배달의 딜러 팔일오구 치시면은 리뷰 영상 바로 나옵니다.
네.
화면 두 개 띄워놓으시고 비교하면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실내 한번 봐볼게요.
지금까지 봤던 차종 중에서 가장 깔끔합니다.
단연 으뜸입니다.
예.
지금 가죽 상태는
지금 어 아까 전에 에이포도 좋았고 그 뉴 씨알브이도 굉장히 좋았고 미니쿠페도 좋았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오만 킬로, 가장 키로수가 짧은 만큼 상태 뭐 그냥 뭐 일, 이 년밖에 안 된 차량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해요.
지금 이게 이천십일 년식이니까 딱 십 년이거든요.
네.
네? 연식으로, 연수로 봤을 때는.
네네.
근데 진짜 시트 하나만큼은 그냥 완전 갓 애기, 갓난 애기입니다. 애기.
맞습니다.
완전히 갓난 애기.
예, 뭐 댓글 뭐, 뭐 있으면 좀 읽어주시고요.
어, 예, 댓글? 예, 뭐 없어요.
없어요?
예, 예.
예. 예, 시동 켤게요.
자, 쭈니님께서 흰색 바디에 실내 외관 깨끗하고 옵션 좋고 연비 좋고 착한 가격. 하... 근데 진짜, 아, 여기는 또 후방 카메라가, 예, 이 백미러, 룸미러에 이렇게 나오네요.
널찍하네. 아, 맞아요.
그러니까 진짜 이 차량의 순정 룸미러는 지금 요 뒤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요거 싸제를 또 추가로 다르신 것 같아요.
네. 이거 약간 좀 운전 초보자분이나 약간 주부님께서 타셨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주차하시기 편하게 이렇게 좀 우리 뭐 남편분이라든가 그렇게 좀 달아주신 것 같습니다.
아, 아, 네네네.
예.
여기, 근데 여기 등은 하나 나갔네요.
등이요? 등 요거 갈아드리죠 뭐.
네. 네, 요거 등 갈아 드립니다.
어. 예, 걱정하지 마세요.
예, 요거, 요거 등 갈아, 갈아 드립니다. 요거, 요거.
네.
자, 그리고 안에 좀, 여기 좀, 네. 야, 깨끗해요. 정말 깔끔하고 깨끗해요.
지금 뭐 엔진 소리 들립니까 거의?
아니, 보통 이게 지금 십 년 지난 거니까 약간은 좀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네. 네네.
에?
어떤 거요? 약간.
세월의 흔적이라든지 그게 그냥 이게 버튼이 안 까졌다 치더라도 그냥 이렇게, 이렇게 시각적으로 나오는 그, 그, 세, 그 역사가 흐른 어떠한 느낌?
어, 그렇죠. 음.
아니 이거는 없어. 완전히 그냥
근데 오늘 차종들이 전반적으로 다 깔끔해요.
어, 웬일이야.
네, 전반적으로 다 깔끔한데 거기서도 베스트예요 지금.
그거를 반증해 주는 게 이 지금 이 엔진 버튼 한번 봐보세요.
음, 많이 안 눌리신 것 같아.
이게 이것조차 안 누른 것 같아 지금.
이게 왜 키로수가 오만이다 보니까 많이 안 누르셨어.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것조차 안 눌렀어.
예.
내가 봤을 때 시동도 안 켰나 봐. 내가 봤을 때.
<laughs> 맞습니다.
어? 이 뭐야 이거 완전 깨끗하다니까요.
예.
완전히 지금.
그리고 요거, 요거 그 지금 기어봉 굉장히 귀여워요.
응. 예.
굉장히 귀엽고, 예.
어, 어, 기어봉 한번. 예. 예, 기어봉.
기어봉 한번 보실게요. 예. 요게 이제 벤츠 기어봉하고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요거 요거 요렇게 요렇게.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예.
<laughs> 근데 기어봉 진짜 귀엽다.
맞습니다. 예.
예.
그리고 되게 편해요. 이게 은근히 편합니다. 이게 까딱까딱.
아, 이게 되게 그, 어, 편하대요.
예.
이게 그립감도 좋고 되게 편하다고 하네요.
예. 이게 처음 쓰시는 분은 약간 좀 생소하고 약간 좀 불편할 수 있는데 이거 며칠 운전하다 보시면요 굉장히 편합니다.
예. 아, 세상 편해요.
세상 편해요.
아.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렉서스의 장점 한번 얘기해 주세요. 진짜 미친 연비와, 어,
어, 이, 이거는 그냥 공, 이거 시내바리 타실 때는 그냥 공짜예요.
어. 유럽 기준으로서는 진짜 렉서스 이 씨티 이백이 정말 베스트, 초 best selling car.
예. 맞습니다. 정,
유럽에서는 일 등을, 판매 일 등을 몇 번을 한 차예요.
그래서 이제 전기로 이제 구동돼, 엔진이 이제 몇 킬로 이상은 전기로 구동되기 때문에 거의 뭐 공짜로 타고 다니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진짜 요거 최고의 상태. 어, 그렇지.
맞습니다.
네, 정상 작동 잘 됩니다.
잘 됩니다.
잘 됩니다. 근데 요, 잠깐만, 요거 닫을 때 약간 랄랄랄라 하지 않았어?
아니, 아니요. 이게 열고, 어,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다시 한번 켜볼까요? 어, 랄랄랄라 이게 있네.
이거 그 더블, 더블유디, 더블유디 뿌리면 됩니다.
<laughs> 어, 에, 아, 아, 랄랄랄라 이거 살짝 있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진짜 깔 거라고는 그거 하나밖에, 이거 하나밖에 없어, 내가 봤을 때. 어? 썬루프 열릴 때 그냥 랄랄랄라 이거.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실키로수 보실게요, 여러분.
네, 실키로스. 네, 오만 천.
오만 천육백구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아, 이 차량도 정말 깔끔합니다, 진짜.
예.
초깔끔 그 자체. 딸깍.
지금 여기 버튼 파킹 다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네.
지금 뭐, 뭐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갔어요. 뭐 선루프까지.
맞네요.
예.
네. 어우.
그리고 뭐 전등 시트 들어가 있고 뒷열, 뒷열 시트 한번 봐주세요.
완전 진짜 일, 이 년 된 차 같다니까, 완전히 지금.
이거는, 이거는 진짜 제가 타고 싶어요, 솔직히.
어.
자, 내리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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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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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요런 것도 한번 봐주세요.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어.
이런 거, 어, 이런 거 마저 한번 봐보시라고요.
와, 진짜 기가 막힙니다. 뭐 생활의 흔적이 거의 없어요. 이게, 이게 지금 십 년이 넘은 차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차를 약간 그 살 때 어떤 게 제일 먼저 최우선적이냐면은 연비는 저는 우선적이에요.
없다니까, 완전 깔끔하다니까. 음. 음. 야, 연비.
연비가. 예. 차 뭐 외형이라든가 그런 거 필요 없어요.
그렇지.
저는 연비 우선이거든요.
왜냐, 일 년에 이게 뭐, 뭐 한 번, 두 번은 그렇다 치고, 이제 일 년으로 생각하면 진짜 몇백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연비 하나가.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폭스바겐 씨씨를 타고 다니는 이유도 연비 때문에 타는 거예요.
음.
그리고 제가 이거를 항상 염두에 두고 있는 차종 중에 하나예요.
아, 그렇군요.
씨티가. 예. 왜냐면은 씨티 모델이 이, 이 연식의 모델이 저는 그 외관도 이쁘고요.
음.
연비도 좋다는 거를 우리, 우리 사촌 형이 타고 다녔기 때문에 알아요.
네. 자, 요렇게 해서 저희 다섯 대 모두 이제 모든 영상, 모든 차 다 보여드렸고요. 아쉽지만 저희는 여기에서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다음 주 목요일 맞죠?
네, 다음 주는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여섯 시.
네, 목요일 여섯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목요일 여섯 시에.
네, 지금까지 저는 개그맨 겸 쇼호스트 이종수였고요.
저는 배달의 딜러 배딜 홍익이었습니다.
네, 다음 주에 봬요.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